네, 여러분 신진서 선수와 구쯔하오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아, 뭐 최고의 빅카드라고 할 수도 있죠. 아, 뭐 신진서 구쯔하오 어, 서로 지고 싶지 않아, 지고, 지고 싶은 마음은 일도 없는, 예, 그런 선수들끼리의 대결인데요. 구쯔하오가 지난해까지만 해도 커제 넘는 줄 알았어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셨죠. 예, 커제 제치고 구쯔하오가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작년에 삼관왕 했죠. 예, 대단했습니다. 예, 구쯔하오가 어마어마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커제 넘는 줄 알았는데 대학교 하반기에 대학교 진학하면서부터 그 다음부터 성적이 꺾이기 시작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올해 초에는 딩하오한테 좀 많이 밀렸고요. 예, 밀렸고 요즘은 리시아나오한테 완전히 밀려가지고 지금 그래서 리시아나오가 이제 커제한테 도전하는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거 아무튼 구쯔하오도 다 중국에서는 세계대회 우승할 수 있는 그런 전력 중에 한 명이죠. 예, 최고의 전력이죠. 세계대회 우승도 했고요. 자, 지금 이거를 붙여두고 아마 여기를 들면 이거 밀고 이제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 두면 뭐 이렇게 뛰고, 그리고 이제 삼삼도 팠고, 예, 우변도 처리했으니까 신진서 선수는 이게 만족이다 이런 얘기인데, 여기를 가만히 이은 거는 이건 밀어 올리면 당연히 이제 이렇게 다가서니까, 예, 뭐 이런 식으로 가면은 이 간격이 넓은 게 이제 이럴 때는 굉장히 좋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는 생각하기 싫고, 그러면 여기를 두는 게 보통인데 이것도 이제 여기 다가온다는 거죠. 그럼 밀어 올릴 때 이거 빠지고, 예, 그럼 이렇게 진행되고, 그럼 이렇게 날일자 뭐 이런 식으로 둬도 여기 공간이 꽤 넓다는 얘기예요. 예, 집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거, 이것까지 왔는데 여기까지 온 거는 이제 이렇게만 둬주면은 뭐, 뭐 이거는 뭐 이렇게 밀어 올리면, 예, 일단 흑의 모양을 최대한으로 줄였으니까, 예, 만족이라고 보는 거죠. 뭐 이거 두면 이렇게 뛰면 되니까, 그죠? 예, 이런 식으로 두겠다는 뜻이죠. 들어오는 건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해 보이는데 축 관계인데 축이 다 유리하거든요. 이렇게 있는 거는 여기 단수 쳐서 이게 축이죠. 넘는, 넘을 수도 있는데 이게 너, 아무래도 두터우니까 이거 두고 이제 이렇게 두면, 예, 흑이 굉장히 포석이 글쎄 두텁게 둘, 두텁게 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아, 이걸 막아버리네. 지금 여기를 붙이고 이걸 부-, 이걸 붙이고 이렇게 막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거 들어오는 순간에 여기 두면 이거는 좀 양쪽이 다 갈라지니까 위험하잖아요. 예, 이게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아, 근데 이거 둔 다음에 여기 둔 다음 이거 늘지를 않네. 예, 늘면 여기 두는 게 싫었던 것 같은데요.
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건가? 그러니까 이, 이게 싫었단 얘긴데 짭짤하긴 짭짤하죠. 흑이 이거 다 잡았으니까. 예, 짭짤하긴 짭짤한데 그래도 이렇게 두는 게 보통인데 여기서 이걸 붙이니까 이걸 막았어요. 이거는 여기 느는 수를 안 두게 해야겠다는 얘기인데 이으면 이제 늘면 이거는 아까하고 다르죠. 이건 백이 훨씬 잘 됐죠. 예. 당연히 단수 치는데 예, 이, 아, 잇겠다는 생각은 절대 아니고 이거 이을 거면 이렇게 두지도 않았고 예, 밑으로 친다는 얘기인데 이게 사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아까 모양하고 똑같거든요. <laughs> 예. 아까 모양하고 똑같은데 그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똑같은 모양이에요. 근데 이게 막상 여기를 두면 이거는 여길 따내고 이거 받을 때 여기를 잇질 않겠다는 얘기겠죠. 예, 이런, 뭐 이런 식으로 벌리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조금 더 득이란 얘기예요, 이게 신진서 선수에게는. 자, 근데 문제는 예, 지금 패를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굴복을 한번 당하는 순간에는 늘면 이거 밀고 이거 따내더라도 이게 다 틀어 막히면은 사실 패를 계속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상하죠, 아무래도. 예, 그러니까 지금 이거 끊어서 이거 따내면 이거 따내서 여기가 더 크다는 얘기죠. 이거 지금 빵빵 따냄보다 여기가 더 크다. 이게 구쯔하오의 생각인데 막상 일리가 있네. 이거 엄청 두터워 보입니다. 여기도 아 그러니까 이게 빵빵 따내면 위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다 잡아버리면 이게 위력이 별로 없어요. 예. 예, 받았어요. 예, 받는 게 정수인 것 같아요 지금. 예, 지금 예. 이것도 단수를 치고 호구 쳐서 좀 효과적으로 두겠다는 얘기인데 결과적으로는 여기 따내고 이거 틀어 막는 거면 만족이란 얘기죠. 이거 두면 여기 이어서 이거는 느는 건 선수인데 막상 두나? 이렇게? 근데 여기 막히는 게 선수거든요. 이거 엄청 아픕니다. 이거 흑이 막는 게 선수예요. 어? 이게 뭐야? 따내니까 이걸 안 이었네? 이걸 왜 안 잇지? 이걸 지금 팻감이라고 썼네요. 이건 당연히 따내겠죠. 어? 아니 근데 이거를 갖다가 왜 어 이상하다. 이거는 너무 안 받을 것 같은데? 아니 그리고 여기를 그냥 이어도 지금 좋은 거 아닌가? 이거 지금 이렇게 되면? 이 패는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 팻감이 계속 써야 되고 그리고 두는 이게 패, 이게 팻감이 자체 팻감이 많잖아요. 야 이거 이거는 당연히 바꿔치기 할 것 같습니다.
이거 버리고 이제 여기 다 따내고. 예. 기세 싸움이라고 봐야 되겠네. 또 손 뺐죠? 지금 계속 받아줄 여유가 없습니다. 여기를 잡는 것도 두텁긴 한데 어차피 이거를 이으면 이렇게 뚫는 자세가 좋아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 자세가 워낙 좋잖아요. 뚫는 자세가. 그러니까 그렇다고 이거 되고 이거 되면은 뭐 하나만 한 거고. 그죠? 그런 것 같아요, 의미가. 어, 예, 이거는 붙이고 뛰는 건 뭐 실리적인 거고요. 일단 우상기를 잡은 구쯔하오, 그리고 좌변 쪽을 갖다가 지금 몇 번 손 빼가지고 일단 좌변 쪽이 뭐 그냥 화점만 두 개 있었는데 지금은 제법 모양이 그럴듯해요. 예, 괜찮아 보입니다. 예, 결국 있죠. 그거 안, 근데 또 안 잇기도 뭐해 사실. 예. 이걸 밀어서 요렇게 받으면은 이거 빵 따내겠다는 얘기야. 이거는 뭐 석점 버리고 만다는 얘기죠. 별거 아니란 얘기. 예, 버릴 생각입니다. 야, 근데 이거 치받으면, 치받으면 이건 본의 아니게 버릴 수가 없네. 막상 끊는 자세가 좋긴 좋은데. 예, 끊는 자세가 좋잖아요? 완전, 아, 버린다. 이렇게 버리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네요. 요, 예, 이게 어, 그리고 여기 치받는 게 있어서 아직 덜 버렸어요. 아직 여기 활용할 게 많아요. 예. 덜 버렸다 이거죠. 야, 이거 기발하다. 예, 이거 진짜 신진서 선수랑 둘 수 있는 수 같습니다. 이게 지금 이거 두고 여기 씌웠는데 이거 두잖아요? 그러면 여기가요. 이거 두면 이거 잡잖아요. 요렇게 뛰는 수가 있어요. 이게 아주 사람 환장하는 게 있어요. 이게 끊어야 되는데 이거 이으면 이건 잡고도 망한 것 같아. <laughs> 나중에, 나중에 이거 이은 다음에 이거 단수 치는 것까지 있어서 집이 아니야. <laughs> 이건 별로 활용당해가지고 쪽 빨리는 수가 있는데. 어, 이거 이런 무서운 게 있다. 근데 거의 외길 비슷하게 돼 있어서 예, 쉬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걸 가두기만 하면 여길 받긴 받아야 되잖아요. 예, 신진서 선수는 계속 버리겠다는 얘기예요. 그냥. 예, 이것도 버리네. 어, 근데 이거는 너무 쓰레기를 갖다 지금 챙긴 것 같은데. 요, 그러니까 요거 안 당하려고 지금 요거 잡겠다는 건데, 그래도 아니, 물론 여기 당하는 거는 안 당해도 되지만 열 집 잡으려고 지금 여기를 <laughs> 도배를 그냥 쫙 당했는데, 야, 이건 너무 심하게 당한 것 같다. 와, 근데 신진서 선수가 완전히 도배하는 장, 게 장난 아닙니다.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예, 이 끊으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여기 두면은 이거 둘 때 여기 오면 이거 죽는데요, 오히려? 예, 이거 잡으러 갔다가 오히려 지금 도로 죽습니다.
이게 뭐야? 뭐 이거 살려줬네? 그럼 요 뭐야? 하나도 한 게 없네 그럼? 싸발림만 당했네? 이것도 사, 이것도 사는 거면 그냥 싸발림만 당한 거잖아요. 어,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왜냐면 아까 아 그리고 이거 당하는 게 있어가지고 이거 끊는 것도 선수야 그 와중에. 안 받고 여기 두면은 이거 치받아가지고 죽어요. 어, 뭐냐? 어, 끊는 것도 선수야. 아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잡긴 잡았는데 나중에 이거 단수 치면 이어야 되고 뭐 집이 안 돼. 뭐 한 게 없어요. 여기 다 싸발렸는데? 어, 이거는 뭐 무조건 이겼을 것 같다 백이. 이거 신진서 선수가 질 수가 있나 이거? 여기 뛰면 그냥 이렇게 막아버리면 이거 다 집인데? 이게 몇 집이야 이거. 여기는 지금 말라버렸고. 아니 어떻게 여기서 다 잡고 망하냐? 어, 너무 신기한데? 지금 이거 지금 다 잡았는데 그냥 잡고서 말라버리는 황당한 상황입니다. 예, 지금 이건 승부수죠. 원래 여기까지 들어가는 건 이거 차단해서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뭐 차단이고 뭐고 모르겠다는 거예요. 아, 예, 지금 차단했네. 너무 안 될 것 같잖아 지금. 수를 조금 내면 안 되고요. 크게 내야 돼요. 조금 내는 거는 지금 안 되는데 근데 이거 두면 여기 끊어가지고 그냥 안 될 것 같은데 수가? 아니 뭐 이런 거 선수한다고 뭐 수가 날 것 같은 모양이 아니야 지금 전혀. 그리고 어설프게 수가 나도 이게 전부 다 요렇게 라인만 다 집되고 여기까지 집되면은 집이 게임이 안 될 것 같은데. 예, 이건 뭐 이런 건 서비스죠 그냥. 그냥 막 날라다닙니다. 날라다녀. 예, 지금 뭐 날라다니는데 구쯔하오가 뭐 해보겠다는 건데 <laughs> 결국은 다 죽었는데. <laughs> 요, 요거 정도 됐네. 요거. 요거 정도 했는데 이거 하면 여기 늘어가지고 이건 이어도 돼요. 여기 저, 이건 이을 수도 없어요. 찝는 수가 있어가지고. 아 이게 뭐 요, 요거 조금 한 거네 여기. 요 정도는 서비스지 서비스. 아 이걸 빠져서 승부로 간다. 근데 이거 밀면 어떡하죠? 이건 자체로 호구 치면 안 되는 건데? 이으면 막아서 <laughs> 이건 그냥 기본인데 기본. 예, 기본이죠. 이건 기본 사활. 예. 요거는 이제 요걸 잡았기 때문에 요건 이제 나가면 요거 따내고 여기 단수가 있으니까 받아야 되잖아요. 그때 이제 이거 장문 씌우면 잡을 수 있죠. 근데 선수를 잡았기 때문에 선수 잡고 두겠다는 얘기거든요. 예, 이거 늘면 지금 이거, 이거 늘면 여기 둘 때 이거 둬가지고 다 집이니까 요거는 버려도 되지. 다 집인데. 아, 그냥 끊었네. 아 이걸 어차피 이거 단수 치면 이때 끊어도 되는 거니까. 그렇지. 의미가 없다. 예, 잡았습니다.
<laughs> 던졌어. 다 죽었어. 아니 너무 말이 안 돼 이 바둑은. 와, 근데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너무 잘 둬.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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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그냥 뭐 세 번 이렇게 미장해버리니까 깨끗하게 다 예, 집이 돼버리는데 구쯔하오 입장에서는 뭐 해보지도 못하고 예, 날아가는 예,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근데 애초에 아까 처음에 여기 패를 이걸 틀어 막았어야 되는데 여기 막아가지고 팻감으로 쓴 게 이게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이후에가 더 잘 둔 것 같아요. 와, 근데 신진서 선수 이 바둑은 정말 잘 두네요. 야, 진짜 이거 보면서 어, 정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신진서 선수의 멋진 모습이었습니다.